그러다가, 천천히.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빨리. 오늘 미안해요. 이거 빨리 얘기 못 해가지고.
그러니까.
예.
자, 지금 이게 불 끄러 가셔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동해 씨도 지금 산불 나가지고 지금 큰일 났습니다.
예. 예, 예.
예, 이거 선물 간단하게 드리고, 자, 하나, 둘, 셋 하면 쿠쿠리 삐뽕 TV.
네네. 전달을 해야지, 전달을 해줘야지, 전달을 제대로 해주시는 걸로.
아, 예.
예, 예.
예, 여기 모자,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여기 모자 드리겠습니다. 자, 쓰세요.
네네네. 쓰세요, 쓰세요.
예, 쓰세요.
쓰세요. 예, 예, 쓰세요.
예.
네네. 좋아요.
자,
오케이.
와, 이거 엄청나네요.
예, 예.
네.
와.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쿠쿠리 삐뽕 TV 화이팅이라고 외쳐주시면 되세요.
네. 네.
하나, 둘, 셋. 쿠쿠리 삐뽕 TV 화이팅!
쿠쿠루 핑퐁 TV 파이팅!
네, 아, 고맙습니다.
예.
이거 진짜 약속을 이렇게 지킬지 상상도 못했어요.
아, 그래요? 네.
너무, 너무 멀고 독일에서 만나야 이게 좀 합당한 건데
합니다.
네. 아, 저희는 한다면 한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예, 고맙습니다.
한다면 한다. 쿠쿠루 TV, 핑퐁 TV 구독자 1000명 가자!
예, 예. 가자. 자,
지금 동해 씨 지금 불 났어요. 불, 불.
불이 나서,
저기 찍어주세요.
저쪽에
지금 다 연기예요. 지금 다 연기.
다 연기입니다. 저게 연기.
예.
예, 예, 연기라서,
예.
시장 버스커 TV님께서는, 예, 예, 불을 끄러 가셔야 된다 그래서, 아, 고맙습니다.
예, 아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희도 이렇게 커피까지 얻어먹고 갖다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코코루 핑퐁 TV에 또 동창이잖아요.
감사합니다.
또 가족분이.
그러니까요. 예, 예.